오늘도 퇴근하고 오늘 조금 더 일찍 퇴근해서 인근의 야산을 올라가려고 하는데, 아, 계곡이 시원한데 누가 멋지게 해먹을 걸어놨네요. 아, 여기서 자면은 잠이 잘 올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쪽 그냥 산을 간단하게 한번 올라갔다 내려올 거예요. 기대하고 올라가는 건 아니고, 시간이 좀 요즘 해가 늦게 지니까, 늦게까지 떠 있으니까 한번 뭐라도 있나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외용부영 두 시간 정도 치고 올라왔는데, 예, 여기는 지금 해가 정면으로 지금, 예, 저기 위에가 지금 바로 해가 있거든요. 여기 능선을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시간이 여의치가 않고, 아, 요즘에 그 유튜버들이 달걀버섯 많이 올리잖아요. 근데 그 달걀버섯은 진짜 그 함부로 이렇게 만지시면, 아니, 그 접, 접근하시면 안 돼요. 그 달걀버섯이 강목이 비슷한데 그 테두리에가 달, 달걀버섯은 이렇게 그 갓 테두리에가 그 오돌토돌하게 돌출 부분이 있어요. 근데 그 없는 것은 원래 이제 그 광대라고 버섯에 붙으면은 다 독버섯이거든요. 근데 요즘 막 유튜버들 그건 보기도 좋아가지고 헷갈리기도 쉬워요. 그거는 진짜 맹독 하나 먹, 먹으면은 진짜 큰일 납니다. 그 제대로 아시고 드셔야 돼요. 제가 그것 때문에라도 오늘 영상을 제가 그때 그, 그 달걀버섯을 봤으면은 확인시켜서 해드렸을 텐데, 아무튼 요즘 그 산에 가셔가지고 아무 버섯이나 막 드시면 안 돼요. 차라리 마트 가셔가지고 새송이 버섯이나 어, 그런 거 그냥 버섯 많이 팔잖아요. 그런 거 드셔야 돼요. 달걀버섯 진짜 함부로 그 드시면 안 돼요. 완전히 똑같지만 그 테두리를 잘 보셔야 돼요. 그리고 점액도 가운데 부분에서 찌, 끈적끈적하게 점액도 나와야 되고, 이게 이 버섯이란 게 쉬운 게 아니에요. 함부로 드시다가는 진짜 큰일 납니다. 이제 여기서 이제 해가 좀 이렇게 떨어져도 여기는 이제 제가 그냥 간간히 야간 산행도 오는 곳이라 이게 뭐 달빛만 있으면은 뭐 하산하는 건 문제가 없으니까 거의 한 구 부 정도 올라온 것 같아요. 정산에서 정상 부근까지. 근데 이제 반대편 능선까지는 못 보고 일단 지금 그 계곡 상원부는 한참 올라왔어요. 지나왔어요. 지금 이제 정상 부근 다 올라왔는데 여기는 완전히 급경사 너덜 구간이구만요. 일단 좀 더 올라가 보고 없더라도 아무튼 인사드리겠습니다. 그 요즘 산행하셔가지고 버섯 있다고 그 함부로 막 손대시고 드시면 안 돼요. 제가 신신당부 드립니다. 똑같이 생겼어요. 그냥 유튜버들 이렇게 그냥 대충 찍어놓고 뭐다 하면은 달걀버섯이다 해갖고 드셔보면 안 돼요. 완전 똑같아요. 진짜로 광대버섯도. 근데 아무튼 그 진짜 모르시면 버섯 드시면 안 돼요. 절대 드시지 마세요. 버섯. 아, 아시는 것만 채취해갖고 오셔야지 진짜 큰일 나요. 아무튼 한번 또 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. 산에 오면은 빈손으로는 안 보내시는 것 같아요. 아까 그 구부 능선 그 산 구부 정도에서 인사드렸었는데, 아, 잔나비 불로초가 어, 두 개. 예. 이게 지금 오늘 좀 산이 까칠해서 장가지들 좀 치고 올라왔는데, 아, 이 송가위보다, 예, 엄청 크고 좋습니다. 여기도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. 위에만 지금 여기 위에, 위에 부분만 털어내면, 예. 아, 이, 이 불로초과 영지버섯과죠. 근데 이 잔나비 불로초도 효능이 엄청 많아요. 사람한테 좋고. 아무튼 그래도 아이고 이렇게 너덜 구간은 살짝 피했거든요. 또 이쪽도 굉장히 지금 이제 손가위로 다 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, 아, 그래도 이렇게 한번 뜯어 볼게요. 어우, 와, 상태가 최고죠 지금이. 예. 아, 이렇게, 아, 그래도 또 올라온 보람이 있네요. 오늘은 뭐 이것만 주신다 해도 그냥 대만족입니다. 항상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아, 내일은 또 일요일이라 제가 일부러 하루 또 쉬고 좀 좋은 포인트를 한번 찾아서 한번 산행을 해볼까 계획 중이에요. 일단은 또 내려가다가 또 좋은 게 있으면 영상을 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산죽밥 피해가지고 잘 하산했습니다. 하산했더니 계곡 상원 같은데 여기서 좀 오늘 땀을 너무 많이 흘린 것 같아요. 짧은 시간에 세수도 좀 하고. 에, 여기 이제 영지가 있긴 한데 너무 조그만해서 아, 그래도 오늘은 그 이제 잔나비 걸상이죠. 명칭이 바뀌어 가지고 잔나비 불로초 라도 오늘은 또 받아가지고 내려가네요. 항상 하는 생각인데, 예, 산에 오면은 그냥 빈손으로 내려 보내주진 않더라고요. 아무튼 이제 이게 이제 마지막 인사가 될 수도 있, 있을 거예요. 아무튼 좋은 저녁들 보내십시오. 이제 조금씩 어두워지네요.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